7번 지금 이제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 문제인데 요 덩어리를 먼저 시그마를 이용한 합기호로 나타내 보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, 자, k는 조금 이제 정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0부터 n-1번째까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볼게. 자, 그 다음에 요 마지막 번째 항이 조금 뜯어서 써보면 얘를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n제곱 더하기 n제곱 마이너스 2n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으니까 n제곱 마이너스 2n 더하기 1을 다시 한 번 더 n-1의 전체 제곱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어. 자, 그러면 얘를 일반화시켜서 써보면 어떤 일반 항이 튀어나오게 되는 거냐면 n제곱 더하기 k제곱 분의 8n. 자, 요런 식으로 표현하게 되면 지금 이 덩어리 자체를 내가 이제 무한급수의 합으로 이제 표현을 하게 된 거야. 자, 요 상태에서 지금 무한급수를 정적분으로 바꾸는 문제니까 이제 정적분으로 바꿔보면 분자분모에 n제곱분의 1을 이렇게 이제 곱해. 그러면 얘가 어떤 수식이 만들어질 거냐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0번째부터 n-1번째까지, 그리고 분자분모에 n제곱분의 1을 던지게 되면 1 더하기 n분의 k의 전체 제곱에다가 8 곱하기 n분의 1, 자, 요런 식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얘가 0부터 1까지 1 더하기 x제곱 8 dx 요런 수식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아크탄젠트니까 8 곱하기 아크탄젠트 x, 그리고 0 들어가고 1 들어가게 되면 2파이 하고 떨어지게 되는 7번의 답은 2번이 되는 거지.